빠를 텐데? 이 새끼. 지붕에 올라갔다. 아, 좆됐다. 총 없는데.
형님 집이에요? 형님 집 지붕에?
어.
안 보이는데?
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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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왜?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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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죽는다. 장전한다. 들어오면 돼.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아,
뒤에 와요. 잠깐만요.
어.
발소리. 얘가 여기 있었는데? 이렇게 뺐나? 어디로 뺄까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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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잠깐만.
저쪽에?
벙커, 벙커.
네.
여기, 여기.
오케이. 있다. 딴 놈이다.
아니. 하나 더.
확인.
여기.
끝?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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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바사 아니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전복 괜히 썼다. 아씨. 우리 밑에 아니에요? 요 돌 밑에 아닌가? 아, 어, 다섯 발밖에 없어.
잠깐만. 몇 탄인데?
오 탄.
어,
어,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가. 이기다! 와우!
나이스. 어, 깜짝 놀랐네?
와.
전폭 있어, 걔?
더 돌아가야 되겠다.
얘네 아라이게 수도 있거든, 원래? 쟤네 양각 맞을 거였어. 어, 저쪽에 와서 쟤 무조건 나와야 돼. 앞에 돈다. 이쪽으로 돌았어.
안 보여.
이쪽으로 돌았어.
네. 네.
어? 얘가 걔인가? 다른 놈 같은데?
여기 벙커 뚫려, 뚫렸어. 어, 내 앞에, 내 앞에. 그렇지.
아산데?
가서.
아라이게 있거든?
오케이. 아래 쪽으로 붙을게요.
열다섯 명. 아, 저 앞에 있다.
볼게요.
여기. 저 엎어져 있, 여기 바위에. 하나, 두 마리.
확인, 확인. 네, 확인.
두 마리. 두 마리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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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봤어, 봤어, 우리 봤어.
봤다, 봤다. 예. 뒤로 슬슬 빼네. 앞에 거 쏠까요?
잠깐, 잠깐.
뭐, 머리, 머리 왜.
하나 기절.
이거 이거
나이스. 저 밑으로 갈까요, 우리가? 아, 안 그래. 올라, 밑으로 가면 안 된다.
뭐야?
여기
<clears throat> 아, 이거 등선이랑 한가운데하고 지금
저쪽에 핀. 핀. 쏠까요?
보급 쪽은 어디 어디?
나이스. 아까,
쟤네 쟤네 뒤에서 싸워도 싸웠었거든?
네네네.
어디였냐?
이쪽에, 노란 쪽에. 어그? 어디? 아빠이?
어.
나이스.
이렇게?
우리 둘이고, 형님 본 둘이고, 칠십, 팔십오 쪽에서 둘 들어왔는데 하나 기다려.
이쪽은 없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백 쪽. 자, 이 대 이. 우리가 알던 이 대 이. 제가 돌게요. 더 먼저, 왼쪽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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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예, 예. 자, 제가 돌게요. 더 먼저, 왼쪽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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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예, 예. 자기장 인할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 이쪽으로 붙어 있어 이쪽.
예.
여기.
어? 일, 일 분 있다고요, 지금?
아니 아니 그쪽으로 가면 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어, 돈다. 그쪽으로 한 명 가거든?
네네.
엎드렸어 저쪽에.
네.
바로 내 바로 앞에. 하나 내 앞에.
확인. 하나 기절.
하나 뒤, 하나 뒤, 연막 뒤 여기.
어, 이쪽이다.
쏘고 있어. 천천히.
피 채우고요. 오케이.
연막 여기.
이렇게. 오케이, 확인. 우.
아.
아. 대박.
아, 진짜. 각이 안 나오네. 어디 있어? 나이스.
하나 기절.
어디 있죠? 내 발 밑에. 뭐야, 저거.
나이스.
저쪽에 하나. 우리 둘. 저쪽에 하나.
앞에도 하나.
확인.
어, 기절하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살았어요.
네.
제 앞에. 그 앞에, 그 앞에. 오케이. 나이스. 하나 기절. 형님 화염병 하나. 나이스.
나이스.
좋아.
화염병 개센스 있게 까버렸죠?
나이스, 나이스.
아, 바사라에서 여기까지 뛰어온 거야. 어허, 오씨.
오, 씨, 이렇게는. 확인. 아, 여기 있네, 바로.
아, 여기도.
들어가요? 들어가요? 내가 갈게.
아, 여기 있는데. 나이스.
저로 가야 된다. 일로 오실래요?
네, 확인.
연막 뿌렸고.
어, 뒤에도 있는데, 이거. 아, 좀 멀어요?
네.
나이스.
야, 저 씨, 개핀데. 이 벙커에.
벙커 안 해?
모르겠어요.
살리나? 어떡해? 벙커 안 해?
어, 안에, 안에, 안에. 아이, 씨발.
아,
야, 이거 진짜 아깝다. 잘하던 데까지.
붙었다.
붙었다고요?
확인. 아닌가? 붙은 거예요?
잠깐만요. 저 이쪽으로 가고 있거든, 지금 벙커 쪽으로.
아, 확인.
어.
그쪽에 하나 더.
어디?
기절시킨 쪽에 하나 더.
핑, 핑, 기절 어디 있는데?
핀, 담벼락. 아, 쏘리, 쏘리. 뭐야, 왜 내 앞에, 지금 뭐야, 쟤네. 하나 더, 다른 팀.
어디?
바위, 바위. 핀에 바위. 어, 거기.
두 마리인데? 쟤네 나와야 돼.
나 에미사다.
앞에, 앞에 능선 조심.
예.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빨리 나와. 오!
오, 뒤에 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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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야, 너, 씨.
아우, 씨.
어, 안 되는데.
붙는다. 붙던 거 기절. 확킬, 확킬하는 거죠.
네.
아. 볼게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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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확인.
여기.
제 쪽으로 하나 오고요.
이쪽으로 더 가자.
연막 속 바위 하나. 잡았고, 주황색 바지 하나 남았고.
여기, 여기, 여기 봤어.
오케이, 오케이.
이 새끼 어디 갔지? 어, 저, 양각? 조심. 어? 양각 조심. 양각 조심.
아우, 진짜!
어.
이거는 바닷가 같은데?
아니, 아니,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아, 마- 마을 아닌 거예요?
네, 여기, 여기.
아, 담벼락 확인. 나온다. 아니다.
하나 나온다. 하나 나온다. 하나 일로 온다. 네.
아까? 나 못 봤나? 왜 뛰어오지? 오, 바로 앞에도 있다.
아니, 아니, 아니. 뒤에, 뒤에 강 나와갖고.
어, 어, 바로 앞에도 있어요. 일 번에.
어? 아, 잠깐.
들어오세요.
아, 정신 뭔 지랄하는 거야.
온다. 붙는다. 오케이. 저거 먹으러 가면 죽을까요?
설마가 있어요? 바로 앞에. 아, 이걸 헤드로 맞았어? 내가 오글 끌게요. 보세요. 앞으로. 나한테 쏜다. 쏜다. 내가 오글 끌게. 나
확인.
쏴요.
둘이다. 잠시만요.
앞에, 바로 앞에.
아, 제 바, 바로.
네, 바로 앞에 거부터. 정신 새끼야. 알았어요. 육십 편 찍었어요. 앞에. 들어왔어. 하나, 컨테이너 쪽에.
여기?
왼쪽 조심. 이 대 일 대 일 대 일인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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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예. 아,
내가 절로 가야 되는데. 뒤 조심.
응? 내, 내, 내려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온다, 온다.
확인.
양각, 양각. 그쪽에서 각 잡으면 되는데?
안 보여요.
올라온다, 이거. 어, 아.
자, 갈게요.
안 돼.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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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살려줘.
아이씨.
아, 이거 자꾸 지네.
네. 아, 씨, 여기야. 각이 안 나오네. 어디 있어요? 나이스.
하나 기절.
어디 있죠? 내 발 밑에.
나이스.
뭐야, 저거. 저쪽에 하나. 우리 둘. 저쪽에 하나.
앞에서
확인.
어, 기절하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살았어요.
네.
제 앞에. 그 앞에, 그 앞에. 아. 오케이. 나이스, 하나 기절. 형님 화염병 하나. 나이스.
나이스.
좋아.
화염병 개센스 있게 까버렸죠?
나이스, 나이스.
아, 바사라에서 여기까지 뛰어온 거야.
아직 그 위치에 있나요?
모르겠어요. 어디 간지 안 보여. 빠졌나?
빠진다, 멀리. 어, 딴 데 맞았다. 기절.
우리 위로 올라가야 돼.
컷, 컷, 컷.
오!
위에서 우리 쏘고.
응.
이 빵빵. 오케이, 오케이.
어?
아까 기절시키는 올 건데, 이제 슬슬.
기절시키는 킬 들어왔어요.
오케이.
저기 있다. 여기. 여기 있거든요, 지금.
확인.
잠깐만요.
지금?
저로 한번 잠깐 잠깐만.
저 핀에 하나.
나이스. 둘 다 사망.
개꿀.
얘가 쏘는 것 같은데?